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뻐근한 어깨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뻐근한 근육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겪고 있는 뻐근한 어깨에 관련된 내용입니다. 일하다가 또는 공부하다가 또는 운동하다가 어깨가 뻐근한 것을 많이 느낄 수 있습니다. 어깨에서 느끼는 이러한 뻐근한 느낌이 어깨 근육이 뭉쳐서 생기는 것일까요? 아닙니다. 근육은 뭉치지 않습니다. 어깨가 뻐근한 대부분의 이유는 어깨 근육이나 근육 위에 있는 결합 조직인 근막의 감각신경들이 반복적으로 잘못된 운동이나 습관 또는 안 좋은 자세로 지속적으로 있을 시에 자극을 받아 생기는 것입니다. 특히 만성적인 경우 이러한 뻣뻣함이 오래된 경우는 어깨에 있는 감각신경이 예민해지기 때문에 조그마한 자극에도 쉽게 자극을 받아 뻐근함이 생기는 것입니다. 실제로 근육 자체가 줄어들거나 늘어나는 것이 절대 아닙니다. 근육의 길이와 뻣뻣하다고 느끼는 느낌은 절대로 전혀 아무런 관련이 없습니다. 어깨 마사지를 많이 받으면 근육이 늘어나기 때문에 좋지 않습니다. 이러한 말을 하는 사람들을 보았습니다. 이상하게 의료 전문가라고 하는 사람들도 이러한 말을 하는 것을 본 적이 있습니다. 실제로 어떤 환자분은 이러한 소리를 들었는지 근육이 늘어나서 어깨가 뻐근하고 이러한 뻐근한 어깨에 마사지를 하면 절대 안 된다고 합니다. 하지만 이러한 소리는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마사지를 한다고 근육이 절대 늘어나거나 줄어들지 않습니다. 여기 연구를 보시면 근육 위에 있는 결합 조직인 근막을 1% 늘리는데 925kg의 힘이 필요합니다. 925kg. 감이 오십니까? 근육은 마사지를 받는다고 해도 절대 근육이 늘어나거나 줄어들지 않습니다. 정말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이 뻐근한 근육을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요? 이전에도 말했듯이 어깨의 뻐근함은 어깨 근육 길이가 변한 것이 아니라 어깨에 있는 감각신경이 예민해진 겁니다. 따라서 이러한 예민한 느낌을 줄여야 됩니다. 이러한 예민한 느낌을 줄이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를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스트레칭을 해도 되고요. 명상을 해도 되고 아니면 마사지를 받아도 아무 상관이 없습니다. 오히려 이러한 스트레칭이나 명상, 마사지를 통해서 이러한 뻐근한 느낌이 많이 줄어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좋은 방법은 제대로 된 방법으로 근력 운동을 하는 것입니다. 이전 스트레칭에 대한 영상에서도 설명했듯이 모든 범위에서의 근력 운동은 스트레칭보다 더 많은 유연성을 확보할 수 있습니다. 게다가 제대로 된 근력 운동을 통해서 올바른 움직임을 인지할 수 있고 통증 감소 효과도 있고 또한 예민해진 느낌조차 다운시킬 수 있습니다. 물론 이러한 근육 운동도 너무 많이 하거나 잘못하면 근육통도 생기고 더 안 좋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전문가와 함께 제대로 올바른 방법으로 양적이고 질적이고 바르게 한다면 훨씬 건강하고 좋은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확실히 보장합니다. 마지막으로 제가 실제 병원에서 어깨가 뻐근하다고 오신 환자분들에게 가장 많이 해주는 세 가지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세 가지는 첫 번째, 이러한 예민해진 느낌, 어깨가 뻐근해진 예민해진 느낌을 줄이기 위해서 어깨에 고주파나 마사지를 적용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깨와 관련된 목과 그리고 등에 대한 관절 운동입니다. 목에 대한 관절 운동은 이러한 세라밴드 같은 것을 활용할 수 있는데, 이 세라밴드를 가지고 쭉 늘려줘서 흉추 등을 안정화시킵니다. 이후에 턱을 살짝 당겨서 고개를 왼쪽으로 최대한 그리고 오른쪽으로 최대한 돌리면서 관절 운동을 해주는 것입니다. 등에 대한 관절 운동은 우측으로 누워서 우측 손으로 다리를 잡고 왼쪽 손으로 팔을 올립니다. 팔을 올릴 때 올라가는 도중에는 팔을 외회전을 시키면서 바닥을 꾹 누르면서 올리고, 내릴 때는 내회전을 시키면서 바닥을 꾹 누르면서 내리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월 슬라이드라고 하는 운동을 가장 많이 합니다. 월 슬라이드라는 운동은 발을 살짝 띄우고 벽에 모든 척추를 붙이고 손을 올리고 팔꿈치와 손목이 떨어지지 않은 채로 올라갈 수 있을 만큼만 올라가고 내리고, 이 동작을 10회 반복하는 것입니다. 어떤 분들에게는 상당히 힘든 운동입니다. 하지만 남들한테는 쉽지만 본인에게 어려운 운동이 그 사람에게 가장 좋은 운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운동을 했을 때 힘들다고 느끼면 더 많이 하는 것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영상이 유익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